여러분 안녕하세요, 루태입니다. 자, 오늘은 바로 마인크래프트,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BE 야생 16일차를 진행하는 날인데요. 오늘의 16일차는 일단 진행하기에 앞서서 도전과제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제가 5일차 간격으로 도전과제를 보여드릴 생각이었는데 저번 차에 바빠가지고 깜빡하고 도전과제를 안 보여드려가지고 얼마나 깼고 어떻게 깨려고 하는지 좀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오늘도 보여드릴 거고요. 제가 살짝 봤는데 이제 약간 야생에서 그러니까 좀 신경 안 쓰고 플레이 깰 수 있는 건 거의 다 깬 것 같더라고요. 아, 그리고 유튜브 댓글에 가장 많이 달린 그 도전과제 보여드렸던 편에서 가장 많이 달린 게 월드 안 나가도 된다고, 여기서 도전과제 열 수 있다고, 그 창을 열면 열 수 있다고 많이 알려주셨는데 이렇게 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보입니다. 최근에 깼던 게 이렇게 엔더진주 이동, 뭐 스펀지 말리기. 아, 이거 스펀지 말리기랑 화살로 creeper 쓰는 거는 화면을 안 보였겠다. 이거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할 때 좀 여러 번 사용했거든요. 그거랑 뭐 엘더 가디언 잡기, 도관 활성화. 아, 드래곤을 먼저 잡았었죠. 드래곤 잡기, 드래곤 잡을 때 죽었었어가지고 불사의 토템, 그리고 엔더 포탈 들어가기. 아침에 길들인 고양이로부터 선물 받습니다. 이것도 못 보여드린 것 같은데, 이거는 저도 깰 생각이 없었는데 의도치 않게 깼어가지고 이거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 이게 좀 좋거든요. 고양이부터 선물 받는 게 되게 랜덤적이긴 한데 보통 토끼 관련 토끼 발이나 토끼 고기 같은 거 받거든요. 좀 신기하고 귀여워가지고 이거 한번 보여드리고 싶다. 이거 보여드리도록 하고, 그리고 다시마 연료, 위더 잡기, 치료하기. 이거 치료하기가 뭐 때문에 있었지? 아, 인벤토리 초기화. 인벤토리 초기화 때문에 했었구나. 인벤토리 초기화, 생선 잡기, 100일 플레이. 어? 이거 다 보지 않았나요? 여기부터는? 나 딸랑 이거밖에 못 깼어? 대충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10개? 11개, 12개, 12개 정도? 13개? 13개 정도밖에 못 깬 것 같은데? 나 이렇게밖에 못 깼어요. 그러니까 이제 보니까 진행률이 56%밖에 안 되네? 그럼 이렇게 많이 남았다고요? 잠깐만, 한번 좀 볼까요? 다시 한번 좀 볼까? 오늘 게임하라는 리스트를 한번 볼까요? 가볍게. 아, 이게 그렇게 막 어려운 미션들은 아닌데 야생에서 플레이하다 보면 깰 수 있는 미션들이 아닌 것도 몇 개 있긴 하네요. 좀 몇 개는 일부러 깨야 되네. 슬라임 블럭 같은 거 설치도 좀 해야 되고, hopper 3개를 재련하여 상자 3개를 화로 하나와, 아, 이거 뭔지 아는데 이거 제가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완전 좋은 거 있거든요. 이런 걸로 하고, 소 2마리 교배, 화분 만들기. 아직 멀었구나. 썩은 고기로 굶주림 멈추기 이런 것도 있고. 아직 멀었구나. 이거는 또 한번 정리해야겠다. 정리해서 갖고 오죠. 근데 저는 그거 하려고요. 오늘은 이거 제가 잠깐 봤다고 했잖아요. 잠깐 봤었을 때 제가 깨놓은 걸 본 게 아니라 제가 모바일 버전으로, 모바일 버전이랑 PC 윈도우 10 버전이랑 닌텐도 버전이랑 도전 과제가 연동이 안 돼가지고 모바일 여기서 다 깼다고 해서 모바일에 대해서 다 깨지는 거 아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봤던 거라 이만큼 안 깨졌을지 몰랐는데, 아 맞다, 깼지. 아 맞다 맞다, 고양이가 깨졌지. 아 그러면 고양이한테 선물 얻은 걸로 여기 미션 중에 토끼 시즌 토끼고기 요리는 해먹어야겠다. 아 그럼 다른 걸로 겉날개까지 깨보죠. 겉날개까지 오늘 1 곱하기 1 들어가는. 자, 먼저 고양이 해볼게요. 고양이가 이렇게 올라오면 안 돼요. 고양이랑 잘 때는 고양이가 무조건 내려와 있는 상태로, 돌아다니는 상태로 해서 제가 자게 되면 고양이가 저한테 올라올 거거든요. 자, 이렇게 올라오고 고양이가 같이 잡니다. 같이 자면 오! 선물! 아! 토끼 가죽 줬다. 이렇게 선물을 줘요. 그래서 이런 선물을 받았을 때 이런 선물을 받은 걸로 아까 미션이 깨졌을 텐데, 이거 말고 토끼 관련이라 했잖아요. 제가 토끼 고기랑 토끼 가죽이랑 토끼 발 같은 걸 주기 때문에 나중에 그걸 천천히 받으면 됩니다. 얘가 원래 고양이가 상자랑 침대에 올라가려고 하는 습성이 있어가지고 가만히만 냅두면 침대나 이렇게 상자 위에 올라가려고 할 거예요. 오, 귀여운데? 자, 지금 고양이를 데리고 있는 이유죠. 자, 고양이 여기 앉혀놓고 일단 그거 깨볼까요? 1 곱하기 1부터 1 곱하기 1 통과가 꽤 어려울 것 같긴 한데, 먼저 이쪽 이건 아니겠지? 진짜 1 곱하기 1이 이거면 잠깐만요. 좀 높아야 되나? 이게 이런 미션이 원래 PC 버전에 없었단 말이죠? 폭죽이 엄청 필요할 것 같긴 한데 1 곱하기 1 통과 임의로 만들어야 되나? 내가 알기로는 저희 집 근처에 여기 통과를 하면 이걸로는 안 깨지겠죠? 이건 1 곱하기 1이 아니니까. 자, 도전과제를 잠깐 이렇게 올라가 잠깐 보자면, 아니야, 깨지면 위에 올라와 있을 거예요. 오, 뭐야? 어라? 어라, 잠깐만요 여러분. 혹시 내가 저걸 보다가 죽었나? 위를 보다가 아래로 너무 빨리 떨어졌나? 경험치 자체는 별로 높지 않았었기 때문에 괜찮아요. 뭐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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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씨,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오늘 왜 이래, 오늘 왜 이래. 조심, 조심. 자, 일단은 하나를 들어가려면 임의적으로 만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길 들어가면 된다는 얘긴 것 같은데, 아니 제가 겉날개를 그렇게 못 사용하는 건 아니지만 솔직히 저기 들어가는 건 자신 없거든요. 자, 아깝다. 와, 이거 가능할까? 짠! 어? 된 거 같지 않아요? 나 통과한 거 같은데? 보자. 아, 안 됐네? 오. 이거 잘 모르겠는데 이거. 어? F5 누르고 하는 게 편한가? 저는 사실 겉날개 할 때 F5 누르고 하거든요. 와! 어? 잠깐만. 아, 아닌가? 잠깐만요. 원래 PC 버전은 벽에 부딪히면 겉날개가 데미지, 오! 없다! 겉날개가 데미지가 있거든요, 벽에 부딪히면. 근데 BE 버전은 벽에 부딪힌다고 해서 겉날개 데미지 입지 않네? 그러면 더 쉽지? 아, 저는 아플까봐 죽을까봐 걱정했었는데 이거면 이렇게, 아, 아깝다. 진짜 아깝다. 방금 됐을 뻔했는데 쏙 들어가면 될 것 같거든요? 안 아프단 말이야. 오, 조심조심. 근데 꽤 어려운데요? 잘못하면 오늘 영상 이걸로 끝날 수도 있어요. 와! 진짜 아깝다. 이게 제가 보기엔 좀 치면서 약간 밀려나는 듯 하면서 그걸로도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폭죽 얼마 안 남았습니다. 폭죽이. 아! 괜찮. 폭죽 아직 더 있음. 설마? 아! 오케이. 겉날개 깨졌어요. 자, 겉날개는 이런 식으로 깨지면 약간 이렇게 짜글짜글하게 보입니다. 아, 그리고 여기는 번역이 딱지날개라고 되어있네. 앞으로는 딱지날개라 해야겠다. 딱지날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가봅니다. 가봅니다. 천천히 가봅니다. 천천히 가봅니다. 천천히 가! 안 될라나? 아, 될 것도 같은데. 자, 다시 한번. 밤 돼요. 밤 돼요. 막서, 막서, 막서. 어, 됐어! 진짜 막, 이거 통과할걸? 진짜 막서 통과했는데? 잠깐만. 근데 약간 서버린 듯한 느낌? 제가 일어나 버린 듯한 느낌 들긴 했거든요? 아니, 일어나서 안 되는 거면 심한 거 아니에요? 어, 아, 봐봐. 그러니까 내가 도중에 서버려. 그래서 안 깨지나봐. 아니, 내가 쓰고 싶어서 쓰는 게 아닌데? 서지는 걸 나보고 어떡해요? 제가 쓰고 싶어서 쓰는 게 아니라 서져버려. 자, 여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막막막막 하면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막막막막. 아이씨, 다 썼다. 얘 이제 진짜 다 썼다. 잠깐만, 이제 진짜 없는데? 이제 겉날개 진짜 다, 아니, 폭죽 진짜 다 썼거든요? 우리 고양이 어디 갔죠? 어? 야옹이가 안 보인다? 어라? 야옹아?
자, 한 번 더 고양이랑 잘게요. 지금 옆에 누워있는 거 보이시죠? 오조니? 아이, 또 토끼 가죽이야? 아이, 그래, 고맙다. 거기 앉아있어라. 그러면 이거를 해야겠다. 얘를 죽이죠. 여기 있는 친구들을 죽여서. 오늘 마침 근데 어차피 하려고 했던 일이 오늘 미션과 겹쳐요. 그래서 제가 굳이 이 미션을 했던 이유가 있거든요. 오. 우연찮게 찾은 creeper farm으로 파밍 좀 끝내놓고. 오케이, good. 오, 됐다! 이거 진짜 됐다! 오! 완벽할 것 같은데 이거 진짜로? 무조건 됐을 것 같은데 이건? 어? 안 깨졌다고? 에? 이게 안 깨졌다고요? 말이 됩니까? 아, 잠깐만. 초당 40m 이상의 속도로 이동하면서? 저게 중요한 건가? 근데 겉날개 속도가 제일 빠른 속도 아닌가? 아, 겉날개 빠른 속도래. 그 겉날개에서 폭죽 쏜 속도가 제가 알기로는 제일 빠른 속도 같은데? 그래서 이렇게 해서 통과했으면 무조건 되는 거 아닌가요? 낙하할 때가 더 빠른가? 이거 막 속도까지는 계산해 본 적이 없어가지고 솔직히 잘 모르겠는데? 자, 일단은 어차피 폭죽도 다 써가지고 이거는 잠깐만 이따 하도록 하고, 오늘 어차피 하고 싶었던 일이 뭐였냐면, 제가 저번 차에 폭죽을 많이 보여드렸잖아요. 근데 폭죽의 중요성도 보여드리고 폭죽을 얻으려면 creeper가 필요하다는 것도 보여드렸는데, 사탕수수 밭은 있는데 creeper를 방금 전처럼 나올 때마다 잡는 건 어떻게 보면 비효율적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creeper farm 역시도 만들려고 했습니다. 제가 이제 뭐 겨울 지형이나 정글 같은 것도 찾아보기 위해서는 겉날개가 필수적이기 때문에, 겉날개 폭죽이 필수적이기 때문에 creeper farm, 폭죽이, 아니 그 뭐야, 화약이 아주 아주 필수적이라서 creeper farm을 만들려고 해요. 우선 사탕수수밭은 이런 식으로 넓혀놨고, 제가 사실 creeper farm을 PC 버전에서 제작했다가 거의 실패해버렸거든요. 안 나왔었는데 뭔가 BE 버전은 도중에 creeper가 사라지지도 않고 들어오기가 편할 것 같아서 성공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서 시도를 해볼 건데, 혹시나 실패를 오늘 한다면 다음 차에 조금 다른 형태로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근데 성공하지 않을까 싶어요. 오늘 이번 그 creeper farm에는 그 필요한 친구가 있습니다. 바로 고양이 친구인데요. 이 고양이 친구는 방금 전까지 일부러 마지막 날이라 같이 많이 자려고 했는데 어쩔 수가 없네요. 이제 저랑 그 creeper farm 형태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고양이를.
높이는 그렇게 크게 상관은 없는데 아마 한 5칸 정도 이상은 뛰어야 될 걸로 알고 있습니다. 5칸 이상의 높이로 하고, 여기로 이제 동서남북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그리고 이쪽 말고도 여기 십자가 형태로 5, 6으로 해가지고 그 사각형, 정사각형을 만들어주세요. 자, 이렇게 다 채워주시고, 아까 전에 끝에 부분, 그러니까 여기 6, 6, 6에서 끝에 부분만 제가 십자가에서 뚫어놨고요. 자, 그리고 여기를 이제 여기 가운데 쪽에다가 여기다 고양이를 둬야 되는데, 고양이를 두는 이유는 creeper가 여기 딱 여기 땅에서 스폰될 건데 이 creeper를 밀어내는 역할을 고양이가 해줄 거예요. 고양이를 보면 creeper가 도망치는 그런 특성이 있기 때문에 그걸 이용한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고양이를 일단 이동시켜야 되는데, 고양이를 이동시키려면 텔레포트 방법이 가장 좋거든요. 일부러 움직이게 하는 것보다는. 상자나 침대 같은 게 있으면 앉아버리니까 아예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일 것 같긴 하네요. 자, 이렇게 하시고 여기다가 뚜껑문이라고 하는 문으로 둘러주세요. creeper가 고양이를 못 치게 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 고양이 아래에다가 카펫을 깔아주시면 됩니다. 안녕 고양아, 이제 여기 들어가면 된단다. 자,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렇게 이러면 이제 나중에 creeper가 스폰 됐을 때 여기서 creeper가 으악 하고 전부 다 도망치고 도망치고 도망쳐서 여기로 빠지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다음 쪽으로 하나 둘 이렇게 여기 다락문으로 하나 둘 셋 여기 두 칸 띄고 두 칸 띄고 카펫을 설치해 주시면 되고요. 아, 잠깐만요. 아, 착각했다. 여기를 그 6 곱하기 6 하고 나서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정확히 7 곱하기 7인데 여기다 벽을 올리는 거였어요. 제가 착각했다. 자, 6 곱하기 6은 맞는데 여기 벽이 7이고 여기는 그냥 다 채워주시고 빈 공간 없이 채워주시고 여기를 이런 식으로 올려주세요. creeper 팝이 자꾸 헷갈려. 자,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형태. 좀 어렵네요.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여기 끝에 쪽에다가 카펫을 붙여줘요. 이 카펫을 붙이는 이유는 조금 이따 설명해 드릴게요. 패턴이 일정하죠. 고양이가 꼭 움직이지 않게 중간에 놔주세요. 고양이 움직이면 큰일 납니다. 자, 이렇게 해주면 거미가 스폰이 안 되는 거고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그 마인크래프트 몬스터가 키가 있어요. 키. 그래서 그 거미 같은 경우는 키가 한 칸이라서 원래는 스폰 되는데 이 양탄자가 있음으로써 이 양탄자가 3 곱하기 3, 4 곱하기 4 그거를 막아줌으로써 거미가 스폰이 안 되는 거고요. 나머지 애들은 그런 거 없이 스폰이 되는데 creeper만 스폰되게 하는 게 creeper가 머리가 두 칸이 아니라 살짝 낮아요. 살짝 낮아가지고 그 방법을 이용하는 걸로 creeper만 스폰되게 하는 거거든요.
여기다가 벽을 올리고 여기다가 뚜껑문을 달아주면 좀비랑 그런 애들은 아마 들어올 수는 있나? 그럴 텐데 그 스폰은 안 돼요. 두 칸이 안 되기 때문에 이게 높이가 이게 두 칸이 안 되고 살짝 낮기 때문에 이거 범위로 creeper만 스폰되게 하는 그런 팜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여기를 전부 다 씌우면. 혹시나 PC 버전을 보셨던 분들은 여기를 주의해 주시고 처음 보시는 분들도 여기를 주의해 주세요. 여기를 먼저 가마판으로 아이고 한번 설치를 해주시고요. 여길 내리고 그리고 앞으로 간 다음에 여기서 잠깐만요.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아래쪽에도 설치를 해주고, 아이고 안 닿네? 너무 높게 했구나. 여기다가 가마판을 하나 더 설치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가 되도록 설치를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쪽 역시도 살짝 뚫어 놓고요. 이런 식으로 앞으로 뭔가 마치 착각을 할 수 있도록, 아, 나 저 앞으로 지나갈 수 있겠다 하는 것처럼 착각을 할 수 있도록 여기를 뚫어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러면 creeper가 여기 아래로 빠지게 된대요. 이렇게 제가 저번에 옛날에 할 때는 여기를 한 칸으로밖에 안 했었거든요. 근데 두 칸을 하는 게 맞다고 다른 영상에 나와가지고 두 칸이 맞는 것 같아요, 느낌상. 지금 떨어질 곳이 이쪽이니까 이렇게 하고 나서 이 위에다가, 사실 이렇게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 위에다가 레일을 설치하고, 그리고 그 위에다가 깔때기를 설치하고, 그 위에다가 마그마 블록을 뒀었는데, 이렇게 하면 오케이. 이렇게 하고 나서 여기다가 redstone 블럭이나 토치 같은 걸로 신호를 주면 이게 내려간대요. 이렇게 어? 오, 아! 카트를 안 부셔서 그런가? 아, 그 레일을 안 부셔서 그런가 보다. 공간 절약이라고 나오더라고요. 여기서 이제 뭐 템 같은 거 들어가거나 몬스터가 죽어도 바로 깔때기로 훅훅 흡수되니까 공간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나와가지고, 혹시나 제 방법에서 공간 좀 더 너무 공간이 아깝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은 이렇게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공간 절약도 좀 하고, 그리고 이제 또 아직까지 끝난 게 아니라 이제 중요한 건데요. 여기서 저거 다락문을 두 개 하게 되면 운이 안 좋으면 그 creeper가 이쪽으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저쪽으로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뭐 저쪽에도 깔때기랑 그렇게 설치해서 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그거 말고 좀 더 효율적으로 사용하려면 물을 이용한 방법이 있습니다. 물양동이 뿌리면 완벽하게 이제 들어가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쑥 빠지게 되면 여기 무조건 빠지게 물이 흐르게 돼 있으니까 이렇게 아파서 죽도록. 오케이, good. 됐습니다. 후!
이걸로 하게 되면 무조건 빠지고 무조건 죽게 되는 그런 함정이더라고요. 제가 원래 PC 버전 했을 때는 한 칸이라 안 들어가는 경우의 수가 발견이 됐었는데 이렇게 되면 거의 무조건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끝에 쪽에다가도 카펫을 설치해주는 게 좋다고 해요. 일단 이제 여기를 전부 완벽하게 두르고 그리고 나서 creeper를 스폰해 보도록 합시다. 자, 지금 다 완성이 돼가지고 여기 creeper 떨어지는 거 보기 위해서 전 이렇게 할게요. creeper를 좀 떨어지는 걸 봐야 될 것 같으니까 유리블럭으로 저 볼 쪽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위에를 가마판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아까 전에 했던 작업. 근데 또 중요한 게 있어요. 중요한 게 여러분들 여기 있죠. 여기 모퉁이. 여기 모퉁이는 꼭 이렇게 아예 그냥 블록으로 막아주세요. 모퉁이가 없도록. 모퉁이가 없도록 작업하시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왜냐면 나 진짜 이번에 열심히 했거든요. 이번에 안 될 리가 없거든요. 자, 설치해두고, 얘들아 나올 거지? 이거 어차피 기다리는 시간 동안 여러분 고양이가 저기 들어가 버렸잖아요. 그래서 제가 고양이 선물 같은 걸로 토끼발 같은 걸 계속 받고 싶어가지고 고양이를 좀 더 데리러 갑시다. 고양이 데려가는 방법은 생선만 있으면 되고 이제는 마을에만 가면 되죠. 자, 여기다가 이제 고양이 4마리 데려다 놓고, 그리고 고양이 목줄에 관해서 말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색깔 바꿀 수 있다고. 이렇게 하면 목줄 색깔 변하는 거 보이죠? 염료를 변할 수 있다라고 말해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한번 해보고, 아니 근데 암만 생각해도 정말 저게 안 되는 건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원래대로라면 아침에도 사실 진짜 나와야 되거든요. 밤낮이 상관이 없어야지 팜이지. 밤낮에 관계가 있는 팜은 말이 안 되잖아요. 원래 나와야 되는데. 잠깐만요. 올라가는 게 잘못됐나? 일단 기다리는 시간이 좀 아까우니까 이것 조금 할까요? 보물사냥꾼이랑 얼음의 요정? 보물사냥꾼은 여기 지도 획득해가지고 건물 입장이니까 아까 그 바다신전 저번 차에 갔던 곳 다시 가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차가운 걸음 역시도 엔더시티 파밍에서 얻었기 때문에 그걸로 바다 가는 길에서 깨면 될 것 같아요. 왜 안 깨진 건지 모르겠는데 깨지겠지? 혹시 뭔가 진짜 문제가 생겼나? 나 깻모 진짜 한 번도 안 썼는데. 자, 여기서 차가운 걸음을 끼면 되겠죠? 그러면 만약에 진짜 뭔가 문제가 생겼으면, 미션 깨는 거에 문제가 생겼으면 적어도 차가운 걸음도 깨지면 안 되거든요, 만약에. 왜냐면 차가운 걸음이 지금 되게 쉬운 미션, 도전과제였어서 가지고 일단 저 끝까지 한번 걸어간 다음에, 지도를 들고 걸어간 다음에 도전과제가 될지 안 될지 좀 보겠습니다.
지도랑 완벽한 위치. 신발 한번 갈아 끼고요. 신발 원래 걸로 갈아 끼고, 그리고 내려가 보죠. 내려가면 지도도 열어보면, 자, 한번 그냥 들어가 볼게요. 혹시 모르니까. 자, 이 정도면 됐지. 이 정도면 됐죠? 이 정도면 충분하죠? 자, 봅시다. 도전과제. 안 깨졌어. 얼음조차 안 깨졌어요. 뭐야? 아, 뭐야, 또 깨졌네? 깨졌다, 깨졌다. 아니, 뭐야? 왜 안 깨지는 것처럼 해서 깨지는 거야 자꾸. 자, 지금 현재 퍼센트 58% 됐고요. 두 개 깼어요. 일단 미션에는 문제가 없다라는 걸 체크를 했으니까, 그럼 아까 그 겉날개도 문제가 없는 건데 왜 안 됐을까? 스폰 됐지 니네? 이 화약 있잖아. 아니, 제가 한 외국 유튜버 거를 한 세네 개를 봤는데 다 이렇게 하던데, 다 잘 되던데 왜 저만 안 될까요? 왜 저만 안 될까요, 여러분? 이유가 뭘까요? PC 버전에서도 이거 안 됐거든요? 진짜 이번에 제가 제대로 보고 했는데 나만 안 되네? 아, 고민되는걸. 일단은 이거 이렇게 냅둬놓고, 이게 스폰이 안 되진 않아. PC 버전에서 확인했었어요. 되긴 돼요. 되긴 되기 때문에 일단 냅둬놓고 다음 차나 좀 나중에 괜찮은 팜이 또 있으면 그걸로 creeper farm 새로 만들어 볼게요. 아, 이거 지금 밟아버렸다. 아, 혹시나 또 괜찮은 거 있으면 여러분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라고요. 여기 비 내린다. 자, 이렇게 날 수 있어요. 제가 정말 많이 PC 버전에서 많이 썼던 건데, 사실 비만 내린다면 폭죽보다는 이렇게 날아가지고 주변을 더 보는 게 훨씬 더 낫겠죠? 아, 잠깐만, 혹시 이건가? 잠깐만요. 이게 엄청난 속도잖아요. 이걸로 깨는 미션인가? 저거? 이 속도로? 한 칸 통과하기 이 속도로 하는 건가? 자, 잠깐만요. 진짜? 거짓말처럼 깨나요 이걸로? 이게 제일 빠르잖아. 일단 폭죽보다 더 빠르게 이거란 말이에요? 어떻게 따지고 보면? 자, 비가 내릴 때 깨야 돼요. 비가 내릴 때 깨야 돼요. 비 그치지 마라. 비 그치지 마라. 자, 통과. 아, 이거를 좀 이쪽에다 설치할까요? 여기 있으니까 왔다 갔다가 불편하니까 여기다가 빨리 설치해보자. 여기다가 비 그치기 전에. 자, 오케이. 그냥 구멍을 더 많이 뚫어봤어요. 여기로 딱 들어가려고 하면 어디든지 들어가지겠지. 가운데로 들어가려고 하면 딴 곳에 어디든지 간에 들어가질 것 같아가지고. 자, 목표는 가운데지만 어디든 들어가줘도 상관없다. 들어가지기만 하면 된다. 제발. 죽어버렸다. 아이.
찍어버렸네. 아, 근데 괜찮아. 어차피 그거 없어. 그 뭐야, 레벨 없어. 레벨 없어. 죽어도 괜찮아. 계속한다. 계속한다. 자, 들어가 봅니다. 들어가 봅니다. 들어가 봅니다. 아! 저 비 그쳤다. 잠깐만. 아, 진짜 비 그친 것 같은데? 아, 제발. 아, 비야! 비여 내려주시오! 비 제발! 비를 내려주시옵소서. 아, 잠깐만, 여러분, 비 끝난 것 같아요. 진짜 리얼로. 아깝다. 아, 뭔가 될 법도 한데. 혹시 깨진 거 아니야? 알고 보면? 어림도 없고요. 아, 저건 어렵네요. 근데 이거랑, 다른가? 안 되고. 자, 그 사이에 사실 이거 노른 사이에 creeper가 혹시라도 되지 않을까라는 그 마음이 살짝 있었는데, 되긴커녕 아, 접어야겠네요. creeper 농장도. 자, 우리 고양이들이랑 자자. 얘들아, 우리 나 토끼발 하나만 선물해줘. 기분도 우울한데. 얘들아, 다 내 침대에서 좀 내려올래? 나랑 같이 자자는 거지 너네만 자자는 게 아니야. 고양이용 침대도 만들어줘야겠다 이거. 고양이는 같이 자는 거는 아무리 고양이 수가 많아도 한 마리밖에 같이 안 자요. 그러니까 선물을 주는 건 한 마리밖에 없다는 얘기겠죠? 근데 아무도 선물을 주지 않은 것 같네요. 얘들아, 앉아있어. 외롭다. 한 마리 어디 갔지? 앉아있어. 자, 여러분, 그러면 오늘의 마인크래프트 야생 16일차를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아, 뭐가 문제일까? 왜 안 될까? creeper도 안 되고 저것도 저건 그냥 어려운 것 같고. 아, 미치겠네. 조금 더 잘 해지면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구독하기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부탁드리고요. 아, 그리고 비 올 때마다 저거 한 번씩 도전해볼게요. 만약에 이게 맞다면, 아니라면 찾아보긴 해야겠지만 맞다면 비 올 때마다 한 번씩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구독하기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해요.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빠빠!